맛있을 것 같은데 왠지
저는 뭐를 맡았습니다. 저는 맥굽에서 뭐를 맡았습니다.
롤이요?
저거
나 맥국에서 뭐 맡았는데?
셰프.
셰프지.
딱 양념장 맛이야. 그지?
여기에 초고추장도 따로 먹어.
초고추장 안 넣었구나. 다시 한다?
네.
망했죠? 근데 아직 아씨, 이거 어떻게 하냐?
야.
망했쥬? 근데 뭐 맛이 없다면 감수를 해야죠.
실제로도 손이 커요.
마요네즈는 느낌대로 좀 많이 붓긴 했는데 음식이 살아있다라는 느낌이 들었고
청심개 그 월남국수하고 저거 스프링.
내가 아, 진짜 맛없을 것 같은데.
처음이라서 되게 힘들기도 했고 힘들었지만 처음이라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많이 서툰 부분이 있었는데 내일 더 달라지지 않을까. 아, 어제 이 말 썼나?